어느 날 핸드폰을 하다 문득 궁금해졌습니다. 페럿도 지문인식이 될까? Oh no, 안 돼! 어쨌든 궁금해진 저는 바로 실행해보았습니다. 제삐가 과연 지문 등록이 될 것인가? 짜자잔, 짜자잔. 뭐야?
손가락 건조한 상태니.
오, 된다. 된다, 된다, 된다.
오,
잠깐만.
오, 대박. 되는 거야, 뭐야?
아, 약간 애매해, 애매해. 자, 손가락으로 홈버튼 전체를 가려보세요.
손가락으로
알았어, 기다려봐. 손가락이 좀 작아서 이 친구가 발로 해볼까?
바꿔도 돼? 그렇게 갑자기?
아예, 뭐야. 빼라고 할 때까지 홈버튼 손가락 계속 대기. <laughs> 혼나는데 살짝? 이거 제호 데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제호 데리고 하자, 이거.
아, 그래.
우리 제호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손가락으로 홈버튼 전체를 가려보십시오. 안 되나? 얘 자는 거 봐. <laughs> 와, 안 되나 봐.
귀여워.
다 안 가려지나 봐.
아이,
야, 손가락이 작아? <laughs> 얘 근데 뻗어 있냐? <laughs>
완전 <laughs> 깊게 잠들었어.
젤리 좀 보자. 아, 젤리가 좀 작아서 그런가 봐. 그치, 여기 젤리가 좀 작아.
음, 그런가 보다.
이걸로 살짝 해볼까? 끝으로?
젤리가 너무 작아서 그런가 보네.
젤리가 작아서 그래. 모아서 해볼까? 뭉쳐서. 온 젤리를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영끌 해가지고 젤리 영끌해서 <laughs> 얘 근데 뻗은 거 봐.
영끌.
자는 사이에 몰래 지문 채취하기. CSI야. 지문 채취. 사건 현장에서 지문 채취하는 느낌이야. 아, 안 된다 근데.
아이,
젤리가 너무 작아. 고양이나 강아지 정도 크기의 젤리면 뭐 좀 된 것 같은데?
응? 어,
아닌가?
진짜 어떻게든 영끌이다, 이거. 된다.
살짝씩 되는데?
응.
조금씩? 잠깐만.
영끌해야 돼, 계속.
영끌하고 있어, 영끌. 젤리 영끌. <laughs> 손 올려놨어. 거의 썸네일 아니야, 이 정도면?
맞아.
아, 안 돼.
다시 시도하래.
이 지문을 읽을 수 없대.
지문이 없긴 해, 얘. 지문이 없잖아.
아니야, 있어. 지문은 있을걸?
지문이 어딨어?
아, 지문까지는 없겠구나, 참. 코 해볼까? <laughs> 안 된다.
너무 잘 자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냥 자는 게 웃겨. 지문은 때려치고 그냥 자는 게 웃겨. 야, 안 돼. 지문이 안 되는구나, 너가. 아이고, 우리 제호 지문이 안 돼요. 지문이 없어요. 아이고, 우리 제호 지문이 없어. 루시, 짜자잔.
<laughs>
루시에요. 그러니까 지문 자체가 없으니까 애들이 이게 자꾸 소중해. <laughs> 뭘 뜨긴 떠. 자, 루시.
너무 작아, 손이.
근데 젤리 크기는 비슷해. 야, 야, 야.
역시 동물은 지문이 없어서 그런지 등록이 아예 안 돼, 이게. 그러니까 지문이 없는 애들은 지문 인식이 안 되는 듯. 결국에는. 나름 생각보다 똑똑해, 요게.
똑똑해요.
지문이 있어야만 지문 등록이 된다. 사람도 아마 지문이 지워지면은 등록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
그럼 이렇게 결론.
지문이 없으면 안 된다.
안 된다!
땡땡땡 끝!
땡땡땡!
Face ID는 될까 궁금해졌어요.
해보자.
시작.
<laughs>
인식이 안 돼. 응.
대박. 다시, 다시.
한숨 쉬었어.
역시 Face ID도 안 되는구만. 뭐야, 되는 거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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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, 대박, 됐어.
뭐야?
됐어.
됐어. 첫 번째야? 또 해야 돼?
그런가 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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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봐. 오. <laughs> 얘 되나 봐.
가만 있어봐. 된다. 되는 거 같은데?
오, 대박.
잠깐, 잠깐, 잠깐.
이쪽을, 오른쪽으로 움직여, 이렇게.
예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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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된다. 재호야, 된다.
잡히는 각이 있어.
된다. 원을 계속 천천히 움직여서. 된다, 된다.
오.
될 것 같아. 잠깐.
아슬아슬해.
움직이면 바로 풀리네. 아, 사용할 수 없음 뜬다.
안 된다. 인식이 되다 안 되다 되다 안 되다 반복되네.